안녕하세요. 미추홀외고 합격을 원하신다면 이 마지막 관문을 꼭 넘어야 합니다. 바로 면접이죠. 오늘 그 모든 걸 파헤쳐 드리겠습니다.
여러분, 중학교 내내 정말 열심히 공부했죠? 성적도 잘 관리했을 거고요. 그런데 그 모든 노력의 마지막에 딱 하나, 여러분의 합격을 좌우하는 게 있다면 그게 뭘까요? 맞습니다. 바로 여러분의 미래 잠재력이에요. 면접은요, 나는 이만큼 공부 잘했어요를 보여주는 자리가 아니에요. 나는 미추홀 외고에 와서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렇게 성장할 사람입니다 라는 걸 증명하는 단 한 번의 기회인 거죠.
바로 이 숫자 40점. 이게 모든 걸 바꿀 수 있습니다. 아니, 바꾼다고 봐야죠. 왜 이 40점이 합격의 당락을 가르는 게임 체인저가 되는지 지금부터 제대로 한번 파고들어 보겠습니다.
자, 첫 번째 파트입니다. 게임 체인저 40점의 비밀. 도대체 왜 면접이 내신 성적보다 중요하다고 하는 걸까요? 우선 전체 입학 전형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구조부터 알아야겠죠?
보시면 전형은 총 2단계예요. 1단계에서 서류로 1.7배수를 뽑고요. 최종 합격은 1단계 성적 160점에 면접 40점을 더해서 결정됩니다. 그러니까 1단계 통과는 뭐랄까 본선 진출 티켓을 딴 것뿐이에요. 진짜 승부는 이제부터 시작인 거죠.
자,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. 이게 진짜 재밌는 부분인데요. 1단계 성적 160점, 엄청 커 보이죠? 근데 사실 1단계를 통과한 친구들은 다들 공부를 잘해서 점수 차이가 거의 없어요. 정말 0점 몇 점 차이로 촘촘하게 붙어 있단 말이죠.
그런데 면접 40점은 어떨까요? 여기서는 점수 차이가 확 벌어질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1단계에서 났던 그 사소한 점수 차이, 면접 40점 앞에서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게 되는 거예요. 면접 하나로 그냥 가볍게 뒤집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. 바로 여기가 진짜 전쟁터인 셈이죠.
좋아요. 면접이 이렇게나 중요하다는 건 이제 알겠습니다. 그럼 우리는 뭘 준비해야 할까요? 당연히 면접관, 즉 평가자의 입장에서 생각해야 합니다. 그 사람들은 대체 우리한테서 뭘 보고 싶어 하는 걸까요?
면접 40점은 크게 두 덩어리로 나뉩니다. 자기주도 학습이 30점, 그리고 인성이 10점. 딱 봐도 감이 오시죠? 그냥 시켜서 하는 공부가 아니라 스스로 학습을 설계하고 이끌어가는 능력을 얼마나 중요하게 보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.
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? 자기주도 학습 영역에서는 목표 설정부터 평가까지의 전 과정, 그리고 지원 동기나 진로 계획을 봐요. 인성 영역에서는 봉사, 협력 같은 경험을 통해 뭘 배웠는지를 봅니다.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, 이 모든 질문은 어디서 나온다? 맞습니다. 바로 여러분이 낸 자기소개서와 학생부에서만 나옵니다. 외부 스펙 전혀 필요 없어요. 이게 바로 우리 전략의 출발점입니다.
자, 그럼 이제 세 번째 파트, 나만의 합격 대본을 쓰는 시간입니다. 방금 말씀드렸죠? 모든 질문은 여러분의 서류에서 나온다고요. 그렇다면 이 서류를 단순한 제출용 문서가 아니라 나를 위한 면접 대본으로 만들어야 합니다. 이게 바로 비밀 무기예요.
이 말을 정말 가슴에 새겨야 합니다. 자기소개서는 면접관에게 질문거리를 던져주는 면접 대본이다. 수동적으로 질문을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. 내가 대답하고 싶은 이야기, 내가 자신 있는 경험을 자기소개서에 딱 심어놓고 면접관이 그걸 물어보게끔 판을 짜는 겁니다. 우리가 면접을 리드하는 거죠.
자기소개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죠. 1000자짜리 나의 꿈 갖기, 그리고 500자짜리 인성. 첫 번째 파트에서는 내가 왜 이 꿈을 꾸게 됐고, why, 그래서 어떤 노력을 했으며, how, 그 결과 무엇을 배우고 성장했는지, what를 보여주는 자기주도학습 스토리를 담아야 해요. 두 번째 인성 파트에서는요, 여러 개 나열하지 말고 협력이나 나눔, 배려와 관련된 강력한 경험 딱 하나를 골라서 그때 내가 어떤 역할을 했고 뭘 느꼈는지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게 중요합니다.
아, 그리고 이건 정말 정말 중요해서 별 5개짜리 경고입니다. 기재 금지 항목. 이거 자기소개서에 쓰거나 면접에서 무심코 말했다가는 그냥 바로 0점 처리되거나 크게 감점당할 수 있어요. 토플 점수, 등수, 수상 실적 같은 건 절대 안 되고요. 부모님 직업을 암시하는 것도 금지입니다. 이 리스트는 그냥 외우세요. 시험 전에 꼭 다시 확인해야 합니다.
자, 이제 나만의 완벽한 대본, 즉 자기소개서가 완성됐습니다. 그럼 이제 뭘 해야 할까요? 네, 실전이죠. 이제 이 대본을 가지고 무대 위에서 최고의 라이브 퍼포먼스를 펼칠 준비를 해야 합니다.
면접관이 이렇게 물어볼 겁니다. 우리나라에 좋은 외고가 많은데 왜 하필 미추홀 외고에 지원했습니까? 자, 이런 핵심적인 질문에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?
그냥 좋아서요 라고 하면 절대 안 되겠죠. 모든 답변에는 깊이가 있어야 합니다. 그래서 이 3단계 구조를 꼭 기억하세요. 첫째, What, 내가 무엇을 했는지, 어떤 경험이 있었는지 사실을 먼저 말합니다. 둘째, So what, 그래서 그 경험이 나에게 어떤 의미였고 나는 뭘 배웠는가? 그 의미를 설명하는 거죠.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셋째, Now what, 그래서 그 배운 점을 여기 미추홀 외고에 와서 어떻게 써먹을 것인지 미래 계획과 연결시키는 겁니다. 이 3단 구조 정말 강력한 무기가 될 거예요.
물론 이 구조 처음엔 좀 어색하고 어려울 수 있어요. 머리로는 알아도 입으로 술술 나오기가 쉽지 않거든요. 그래서 연습이 전부입니다. 선생님이나 부모님, 친구들 앞에서 실전처럼 모의 면접을 계속해야 해요. 그래야 이 구조가 내 몸에 완전히 익어서 자신감 있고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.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깔끔하게 정리해서 여러분이 면접장 들어가기 직전까지 활용할 수 있는 최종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드릴게요.
자, 최종 점검입니다. 첫째, 자기소개서랑 학생부 한 문장 한 문장을 보면서 여기선 어떤 질문이 나올까 예상 질문과 답변을 쭉 정리한 Q&A 맵을 만드세요. 둘째, 답변할 땐 항상 결론부터 두괄식으로 말하는 연습 필수입니다. 셋째, 모든 답변은 방금 배운 What, So What, Now What 구조로 깊이를 더해주시고요. 넷째, 모의 면접하는 내 모습을 꼭 녹화해서 자세나 말투, 시선 처리가 어떤지 객관적으로 보세요. 마지막으로 기재금지 항목 리스트 다시 한번 눈에 새겨서 실수하는 일 없도록 합시다. 이 5가지만 제대로 챙겨도 여러분은 이미 합격에 훨씬 더 가까워진 겁니다.
미추홀 외고의 교훈이죠. 위대한 비전을 품고 미래에 도전하라. 사실 이 길고 복잡했던 입시 과정 전체가 바로 이걸 증명하는 시간이었을 겁니다. 면접은 그 마지막 무대고요. 여러분의 위대한 비전을 면접관들에게 당당하게 보여주세요. 그러면 미추홀 외고에서 미래에 도전할 자격 충분히 얻을 수 있을 겁니다. 진심으로 여러분의 합격을 응원합니다. 행운을 빌어요.